츄러스 진짜 못 참는데. 난 추러스가 땅에 떨어져도 먹어. 다시 주워.
아우, 야.
근데 추러스는 사실 그 맛이야.
너 그랬잖아. 어, 며칠 전에. 우리 얼마 전에 거기 갔을 때 대구. 대구 가다가 또 휴게소를 들렸어. 기욱이가 그 추러스를 샀는데 내가 기욱이한테 야 추러스 하나만 줘봐 이렇게 했는데 잘못 건드려서 <laughs> 떨어졌어.
설탕이 다 털린 거야, 그래서.
근데 얘가 일, 이, 삼 이러면서 줍는 거야. <laughs> 갑자기 갑자기 삼 초를 세면서 줍는 거야. 근데 먹는 거 뭐 아니 그래서 먹으라고 뒀어.
말렸어?
아니, 그리고 다시 꽂아서 설탕 이렇게 숟가락 해가지고 다시 붙여서.
음. 아, 나 진짜 그거 보고 진짜 웃겨가지고.
우와.
야, 난 진짜 기욱이 진짜 크게 성공했으면 좋겠다 생각해.
근데 기욱이가 딱 일, 이, 삼, 우리가 일, 이, 삼 세대야. 삼 초면 먹어도 된다 세대긴 해.
어.
그거를.
아, 얘가 급하게 눈이, 눈이 갔어. 이거 눈이 가가지고, 하나, 둘, 셋 이러면서.
아니, 사실 삼 초도 아니고 삼 분도 괜찮아.
아.